말씀 앞에서 경외함.
요즘 어딜 가나 관용이 최고의 가치처럼 여겨지잖아요.
네, 그렇죠.
웬만하면 그냥 다름을 인정하고 뭐 수용하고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넘어가는 분위기요.
맞아요.
근데 이런 세상에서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하거나 선을 긋는 순간 바로 편협한 사람, 뭐 꼰대가 되기 딱 좋죠.
그렇죠. 아마 청취자분들도 비슷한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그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가 좀 불편해질까 봐, 아니면 뭐 속 좁은 사람으로 보일까 봐 속으로는 아, 이건 아닌데 싶으면서도 그냥 웃어넘기거나 동의해준 경험.
네네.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봤을 딜레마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한 설교가 시작됩니다. 흔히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는 요한이 쓴 편지인데요.
아, 요한이요?
아니 근데 이 사랑의 사도가 정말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오거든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음.
사랑을 그토록 강조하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뭐랄까 배타적이고 냉정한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 질문이 바로 이 설교의 핵심을 관통하는 열쇠입니다. 요한의 이 명령은 어, 언뜻 보면 굉장히 모순적으로 보이지만요.
네.
사실은 그가 말하는 사랑의 본질이 뭔지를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구절이거든요.
아, 오히려요?
네, 세상이 말하는 그런 무조건적인 수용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사랑이죠.
그렇군요. 그럼 오늘은 이 역설적인 명령을 실마리 삼아서 성경이 말하는 진짜 사랑이란 무엇인지, 또 그 사랑을 지켜내기 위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건 것 같네요. 진짜 사랑은 때로는 단호한 거절을 통해 완성된다.
맞습니다. 그 거절이 왜 사랑의 표현이 될 수 있는지 그 근거를 한번 찾아가 보죠.
네.
그러려면 먼저 요한이 이 편지를 누구에게 쓰고 있는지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일 절에 보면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한다고 되어 있어요.
택하심을 받은 부녀. 아, 저는 그냥 당시 교회의 어떤 영향력 있는 여성 지도자이거나 아니면 뭐 교회를 의인화한 표현이겠거니 그냥 그렇게만 생각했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부녀라는 단어의 원어를 들여다보면 첫 번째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원어요?
네, 이게 그냥 평범한 여성을 뜻하는 단어가 아니라 레이디, 즉 존귀한 귀부인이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와, 존귀한 귀부인이요?
네, 이건 단순히 비유적인 표현을 넘어서서 편지를 읽는 사람들의 정체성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 그런 선언인 셈입니다.
그게 어떤 의미죠, 정확히?
성경 전체를 쭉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아주 특별한 여성으로 묘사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시온의 딸이라고 부르고요.
네, 그렇죠.
신약에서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하죠. 그러니까 요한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께 선택받아 그분의 사랑을 받는 왕비와 같은 존재입니다.
와, 내가 왕비와 같은 존재라니 어, 생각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데요.
하하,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질문이 드네요. 제가 어떻게 그런 존귀한 신분을 얻게 된 거죠? 제가 뭐 특별히 잘나거나 도덕적인 사람도 아닌데요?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요한은 그냥 귀부인이라고 하지 않고 택하심을 받은 귀부인이라고 말하죠.
아, 택하심을 받은, 네. 우리의 어떤 자격이나 노력, 능력으로 그 신분을 얻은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마치 페르시아의 시골 처녀였던 에스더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왕의 눈에 들어서 왕비가 되었던 것처럼요.
네.
전적인 왕의 은혜, 즉 선택으로 주어진 신분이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첫 번째 진리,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사랑은 나는 왕의 사랑을 받는 존귀한 존재다라는 이 정체성에서부터 출발해야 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진리라는 게 단순히 나는 존귀하다는 사실을 아는 것, 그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히브리어로 에메트인데요.
에메트요?
네, 이 단어는 사실이라는 뜻과 함께 견고함, 신실함, 변치 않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 견고하며.
즉, 우리의 정체성은 흔들리는 감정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택하신 그분의 신실하심 위에 굳건히 서 있다는 뜻이죠.
음,
왕비의 존귀함은 자신을 선택한 왕에게만 순결과 신의를 지킬 때 유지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존귀함도 진리이신 그리스도께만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 비로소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진리 위에 서라 라는 말이 자칫 머리로만 이해하고 끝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견고한 사랑이 실제 우리 삶에서 어떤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증거 같은 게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그게 바로 요한이 말하는 두 번째 핵심인데요.
네.
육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행하는 것.
네, 여기서 행한다는 표현, 즉 걷는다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삶 전체를 의미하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아, 그거 생각나네요. 창세기의 에녹 이야기요. 그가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게 그냥 나란히 산책했다는 뜻이 아니라 그의 삶의 모든 발걸음, 모든 순간의 선택이 하나님과 함께였다는 의미로 해석되죠.
바로 그겁니다. 성경에서 사랑은 어떤 감상적인 명사가 아니라 손과 발로 움직이는 구체적인 동사입니다. 사랑은 함께 길을 걷는 것이죠.
음,
만약 내 옆에 친구가 낭떠러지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데 난 널 사랑해 라고 말만 하면서 팔짱 끼고 보고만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겠죠.
아니죠.
그의 손을 붙잡고 안전한 길로 함께 걸어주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딜레마가 생깁니다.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니까 왠지 사랑이라는 자유로운 감정이 율법이라는 틀에 갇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 그럴 수 있죠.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마라 하는 규칙을 지키는 게 어떻게 사랑이 될 수 있죠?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이 설교에서는 그에 대한 답으로 기차와 선로의 비유를 제시합니다.
기차와 선로요?
네, 기차가 가장 자유롭고 가장 빠르고 또 가장 안전하게 달릴 수 있을 때는 언제일까요?
음, 당연히 정해진 선로 위를 달릴 때겠죠.
바로 그거죠. 선로를 벗어나서 드넓은 들판을 마음대로 달리는 건 자유가 아니라 탈선이고 결국 파멸로 이어질 뿐이죠. 우리를 억압하는 규칙이 아니라 우리를 가장 안전하고 자유롭게 만드는 생명의 길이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마치 부모가 어린아이에게 뜨거운 난로는 만지면 안 돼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네네. 그게 아이의 자유를 억압하는 게 아니라 아이를 너무 사랑해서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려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인 셈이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사랑은 서로가 그 말씀이라는 안전한 선로 위를 잘 달려가도록 격려하고 때론 이탈하려고 할 때 붙잡아주면서 함께 걸어가는 곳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순종이 없는 사랑은 결국 탈선한 기차처럼 위험한 방종으로 흐를 수밖에 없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인 셈이죠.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논의를 처음에 그 질문으로 다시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우리의 정체성이 왕비이고 사랑이 말씀의 선로를 함께 걷는 것이라면 왜 그 사랑의 최종적인 표현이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는 이 차가운 거절이 되어야만 했을까요? 솔직히 현대적인 감각으로는 너무 극단적으로 들려요.
그렇죠. 이 명령을 이해하려면 당시의 문화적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일 세기 로마 사회에서 나그네를 자신의 집에 들인다는 건 어, 단순히 잠자리와 음식을 제공하는 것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더 큰 의미가 있었군요.
네, 그것은 그 사람의 사상과 활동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보증하는 후원자, 패트로니가 되겠다는 선언이었어요.
아, 후원자.
그리고 그 집은 자연스럽게 그의 메시지가 퍼져나가는 일종의 방송 스피커 역할을 하게 됐죠.
그렇군요. 그럼 요한의 명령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 거짓 사상의 후원자가 되지 마십시오. 악한 메시지가 퍼져나가는 스피커의 전원을 끄십시오. 뭐 이런 말이 되겠네요.
공동체의 순결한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이 발붙일 공간 자체를 내주지 말라는 아주 단호한 외침이었던 거죠.
와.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네.
도대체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이었기에 요한이 이토록 강경하게 반응했을까요? 칠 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잠시만요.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는 걸 부인하는 게 왜 그렇게까지 치명적인 문제였나요?
음,
당시 사람들에게는 어떤 의미였기에 사랑의 사도가 이렇게까지 강하게 나왔던 거죠?
이게 단순한 신학 논쟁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체적인 것은 악하다는 그런 이원론적인 사상이 널리 퍼져 있었어요.
아,
그래서 거룩한 신이 어떻게 더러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올 수 있느냐? 그는 사람의 몸을 입은 척했을 뿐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죠.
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진짜 피가 아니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도 없죠. 결국 이 주장은 복음의 심장, 즉 우리의 구원 자체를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바이러스와 같았던 겁니다.
아, 이제야 그림이 맞춰지네요. 이건 뭐 의견 차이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생존이 걸린 문제였군요.
바로 그 지점에서 이 설교는 성경 전체를 꿰뚫는 아주 중요한 패턴 하나를 보여줍니다.
패턴이요?
네, 바로 에덴 동산의 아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에덴이라는 거룩한 성전을 잘 지키고 다스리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는 성전의 문을 지키는 파수꾼이자 제사장이었죠.
네, 그렇죠.
그런데 거짓의 아비인 뱀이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비틀었을 때 아담은 어떻게 했나요?
문을 열어주고 대화를 섞었죠. 단호하게 거절하지 못했고요.
그렇습니다. 그 거짓을 용납하고 문을 열어준 순간 에덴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요한의 외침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담의 실패를 반복하지 마십시오.
아,
미혹하는 자가 문을 두드릴 때 그에게 문을 열어주는 것은 관용이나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적군에게 성문을 열어주는 반역행위와 같습니다.
비유를 들자면 이런 거네요. 늦은 밤 인터폰 화면에 흉기를 든 강도가 서 있는데 나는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하니까 문을 열어줘야지 라고 말하는 가장은 없겠죠.
오히려 내 가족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 위험으로부터 가족을 지키기 위해 문을 단호하게 걸어 잠그는 것이 가장의 책임이고 진짜 사랑이라는 거죠.
완벽한 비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중요한 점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네.
첫째, 우리가 문을 닫는 이유가 우리가 저들보다 더 의롭거나 우월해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반대라고요?
네. 나는 저런 거짓말에 넘어갈 리 없어 라는 교만한 자신감 때문이 아니라 주님, 저는 너무 연약해서 저 미혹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저를 지켜주세요. 라는 겸손한 자기인식 때문에 문을 닫는 겁니다.
그거 정말 중요하네요. 거절의 동기가 교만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겸손이어야 한다는 것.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두 번째는 더 날카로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지는 겁니다. 우리는 밖에서 오는 거짓 교사에게는 철저히 문을 닫으면서 정작 내 마음속에 있는 탐욕, 음란, 시기, 미움이라는 괴물에게는 문을 활짝 열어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와, 정말 뼈아픈 지적이네요.
진짜 영적 전쟁터는 어쩌면 우리 집 문 밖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문 안쪽일 수 있다는 거죠. 밖을 향해 손가락질하기는 쉬워도 내 안의 죄와 단호하게 싸우는 건 정말 어려우니까요.
결국 바깥을 향한 거절과 내면을 향한 거절이 함께 갈 때 비로소 진정한 거룩함이 지켜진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습니다. 밖에서 오는 거짓을 막아내는 것과 내 안에서 솟아나는 죄를 몰아내는 것, 이 두 개의 문을 모두 굳게 지켜낼 때 비로소 우리 자신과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가장 안전한 하나님의 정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대화를 정리해보니 사랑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재구성되는 느낌입니다. 막연히 모든 것을 품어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음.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으로 돌아가는군요. 내가 그저 흔들리는 감정의 주인이 아니라 절대적인 진리에 의해 선택받은 존귀한 존재라는 걸 깨닫는 순간 사랑의 방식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정체성이 사랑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말씀이라는 안전한 선로를 따라 함께 걷는 것으로 증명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그 순결한 사랑은 거짓과 악에 대해 단호히 문을 닫는 용기를 통해 지켜지는 겁니다.
음,
세상은 이런 우리를 향해 편협하다, 독선적이다라고 비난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리를 맡은 자에게 거룩한 비관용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가장 영광스러운 훈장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담은 문을 여는데 실패해서 낙원을 잃었지만 우리는 문을 닫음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진 낙원을 지켜낼 수 있다는 희망을 보게 되네요.
그렇죠.
당신이 죄와 거짓에 단호하게 문을 닫는 그 순간 당신의 가정과 공동체는 세상의 더러움이 침범하지 못하는 가장 안전한 곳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깊은 대화를 마무리하며 당신이 스스로에게 던져볼 마지막 질문을 남겨드립니다.
네.
이 질문을 통해 거절이 어떻게 우리 삶을 가장 아름답게 만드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오늘 무엇을 거절해야 하는가? 내가 지켜야 할 진리의 문은 무엇이며 나는 아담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 충성된 파수꾼으로 서 있는가?